우리가 짧은 인생을 살면서 느끼는 행복감과 만족감은 몇 가지 전제 조건들이 있다. 이번 영상에서는 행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음은 건강한 삶을 유지하면서 얻을 수 있는 대표적인 행복감 요소들입니다. 신체적 건강. 신체적으로 건강하면 일상생활에서 더 많은 활동을 즐길 수 있고 체력이 높아지며 스트레스를 덜 받게 됩니다. 이로 인해 행복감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정신적 건강. 정신적으로 건강하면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절할 수 있고 타인과의 관계를 원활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삶을 적극적으로 대처할 수 있어 행복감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관계. 가족, 친구, 동료 등과 함께 좋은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면 서로 지지해주고 도움을 받을 수 있어 행복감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경제적 안정. 경제적으로 안정되면 생활에 대한 걱정 없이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어 행복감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자기개발. 자기개발을 통해 자신의 능력을 향상시키고 성장하는 것은 성취감을 높여주며 행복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현대인들은 의식주 세 가지를 해결하기 위해 인생의 많은 시간을 보낸다. 막상 60살이 넘어서 70살을 맞이한다면 인생이 정말로 짧다는 것을 느끼고 지나간 세월을 회고하면서 후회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 우리가 살면서 놓치는 것이 없는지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기회를 갖자. 죽음을 앞두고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후회는 다음과 같다고 합니다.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걸 그랬어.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았더라면. 좀 더 도전하며 살았을 걸 그랬어. 베풀며 살았을 걸 그랬어. 더 많이 저축했을 걸 그랬어. 더 건강관리를 했을 걸 그랬어. 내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할 걸 그랬어. 친구들과 더 자주 연락하며 지낼 걸 그랬어. 사랑하는 사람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걸 그랬어. 내 자신을 좀 더 믿으며 살았을 걸 그랬어. 이러한 후회를 남기지 않도록 매 순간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는 매일매일 스스로에게 자문하곤 한다. 내가 원하는 삶이란 무엇인가? 하고 내가 원하는 삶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은 개인마다 다를 수 있으며 각자의 가치관, 목표, 관심사, 성향 등에 따라 다양한 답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나의 가치관은 뭐지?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무엇인가? 예를 들어 자유, 안정감, 성취감, 가족과의 유대감, 사회적 기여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내 삶의 목표는 뭐지? 내가 이루고 싶은 목표는 무엇인가? 예를 들어 경제적 독립, 직업적 성공, 취미 활동 즐기기, 여행 다니기, 봉사활동 하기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나의 평생 관심사는 뭐지? 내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야나 주제는 무엇인가? 예를 들어 음악, 독서, 요리, 스포츠, 과학, 예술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내 인생의 성향은 뭐지? 나의 성격이나 취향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가? 예를 들어 모험심이 강하고 적극적이며 도전적인 성격인지, 아니면 조용하고 신중하며 안정적인 성격인지 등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위의 요소들을 고려하면서 내가 원하는 삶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는 주변 사람들의 조언이나 도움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고민을 계속해서 하면서 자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끝으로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들이 꼭 하고 싶어하는 몇 가지를 적어보겠습니다. 1. 유언장 작성. 자신의 재산과 권리를 어떻게 처리할지 미리 결정해두면 사후의 혼란을 줄일 수 있습니다. 2. 가족과 시간 보내기. 가족과 함께 소중한 추억을 만들고 서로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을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3. 여행 떠나기. 새로운 경험을 쌓고 자신만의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4. 자신의 삶 회고하기. 자신이 이룬 성과와 실패를 되돌아보며 앞으로의 삶에 대한 방향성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 5. 감사의 마음 전달하기. 자신에게 도움을 준 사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달하고 자신이 저지른 실수나 잘못에 대해 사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위의 5가지는 지금 살아있을 때 하는 것이 어떨까요? 죽음을 맞이하고 후회하지 말고 지금 당장 실천하세요. 이 영상은 유튜버 소희아빠가 AI 기반으로 제작된 영상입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